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023년 4월 19일 수요일, 오늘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아, 광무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광무, 조금 더 샀었어야 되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중요한 자리네요. 6,200원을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쭉 내려서 5,000원을 지지할 것이냐. 일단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시작하고 코스피는 강보합으로 시작합니다. 광무가 일단 갭상승으로 떴기 때문에 밑으로 빼는 사람들이 좀 있겠죠. 이거를 지지해 주냐, 지지해주면 위로 올라갈 겁니다. 6,200원 뚫고 올라갈 것이냐, 그걸 볼 것 같아요. 광무 일단 갭상승을 했는데 다시 갭상승을 다 메꿨죠. 메꾸고 어떻게 될 것이냐. 광무, 큐로, HMM 제가 보라고 하셨죠. 코리아나도 괜찮습니다. 캐스피온이 이것도 괜찮게 봤는데 얘가 오늘 좀 힘이 약하네요. 월 일봉상으로는 힘이 지금 그래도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하나, 둘, 셋, 넷 정도. 일단 1,000원을 계속 지지해주면 홀딩으로 들고 가겠습니다. 캐스피온. 광무가 좀 잘 나가는 것 같고, 오늘 뭐가 움직이냐. 컬러레이도 괜찮죠. 이걸 뚫고 올라가면 더 먹고 올라가는 겁니다. 뭐 기가레인, 아남전자, 코아시아, 일진디스플, 그 다음에 캐스피온, 알로코, 홈센터 이런 것 좀 아직 안 나가고 있네요. 이것도 언젠간 또 올라가겠죠. 한 주, 두 주 이렇게 올라 정찰병으로 보낸 거고요. 저는 월봉을 중요하다고 생각했죠. 월봉을 보시고 나서 그 다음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산 오늘 90만원을 뚫어줄 것인가. 추정자산. 오늘은 광무만 움직입니다. 그 캐시코트넬 얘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2,700원대 여기를 지지해주냐 아니면 밑으로 내려가는지 오늘 봐야 될 것 같아요. 종가상으로 아직까지는 위로 올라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빨리 11선, 5일선 위에 올라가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2,800원대에서 놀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를 이탈을 하면 2,400원대까지 다시 내려온다. 2,400원을 지지하지 못하면 다시 떨어지겠죠. 어디 61선, 121선, 여기가 최종 지지점입니다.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면 만약에 힘들어지겠죠. 캐시코트넬은 일단 좀 지켜볼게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버티는데 추세선이 조금 꺾이니까 좀 팔죠, 사람들이. 일봉상으로 매수세가 조금 지금 많이 줄었어요. 오늘 중요합니다. 오늘 힘껏 뚫어주면 위로 다시 위로 갈 수 있는 추세선 3,100원 이상 보일 것 같고요. 만약에 못 가면 좀 지지부진 천천히 가는 종목이다. 월봉상으로 보면 아직 바닥은 나왔는데 지금 바닥 다지기 하고 있죠. 월봉상으로 장기적으로 매도하시는 분들은 계속 매도를 했습니다. 일단 매도세가 좀 약해졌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언제든지 장기적으로 들어오고 싶은 사람들도 들어오겠다. 근데 일단 일봉상으로 차트가 조금 무너졌습니다. 캐시코트넬. 그래서 아마 오늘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종가상으로 밑으로 떨어질 건가 위로 갈 것인가. 캐시코트넬 오늘 컬러레이가 좋네요. 컬러레이가 좀 더 많이 올랐네요. 아싸, 좋습니다. 61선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를 뚫고 1200원대까지 한 번만 와줘라. 그러면 61선 지지 받으면 정말 좋은 모습일 것 같아요. 컬러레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저도 지금 한 10만원 정도 모아놨나요? 와, 10만원 정도를 지금 모아놨습니다. 천천히 보셔요. 천천히. 제가 말씀드린 지지선을 지지하는지 아니면 지지하지 못하고 떨어지는지 그것만 확인하고 주식을 좀 천천히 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장 시작한 지 5분이고요. 일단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은 삼보산업도 조금 강하게 움직이려고 합니다. 일봉 차트 보겠어요. 얘는 1070원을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이상을 볼 수가 있어요. 힘껏. 얘는 전고점이 여기잖아요. 크게 1200원대.
일단 1200원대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좀 힘껏 매수량이 좀 힘껏 나와줘야 돼요. 매수세가 좀 강하게. 그렇지 않다면 또 다시 지지부진 1000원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오늘은 다행히 1200원대, 1020원대, 1029원대 여기를 지지를 잘해줬네요. 삼보산업 얘도 한번 자세히 관심 있게 좀 보시고요. 위로 좀 올라가려고 하니까 위로 가려고 하는 애들은 좀 관심 있게 좀 가져보십시오. 장 시작한 지 이제 한 28분 지났습니다. 슬슬 파실 분들은 파셨을 거고 일단 30분 뒤에 9시 30분 이후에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아요. 파실 분들은 파셨고 그렇다는 얘기는 또 올라갈 거는 올라가고 힘있게 버텼던 놈은 또 올라갈 겁니다. 잘 보십시오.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 수익률 확인하시고요. 차트 보시면 너무 머리가 아파요. 수익률 보세요. 수익률 마이너스. 이거는 지금 정찰병으로 들고 있으니까 아직 안 움직인 애들 언젠가는 또 움직입니다. 얘네들이. 보시고요. 수익률이 1%에서 마이너스 1% 사이 얘네들 왔다 갔다 하면서 지지해주는 모습 보고, 만약에 지지를 잘 해준다 그러면 좀 더 매수를 해보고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일단 조금 더 살펴보고 대응하겠습니다. 잠깐 환율을 보겠습니다. 1319원까지 올라갔네요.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렇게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 좋은 현상도 아니고 1300원만 계속 버텨줘라. 1300원 더 이상 올라가지 말고. 캐스피온도 잘 보십시오. 캐스피온 1051원 여기 5일선 근처 121선 근처 여기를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조금 더 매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이탈한다 그러면 960원 최종 마지노선 880원대 여기를 지지하는지 꼭 확인하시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121선 그 다음에 5일선 같이 겹쳐있기 때문에 더 떨어질 것 같지는 않지만 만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항상 보수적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수익률이 많이 나면 좀 불안하다 그러면 한 10%만 파시고요. 그 다음에 수익률은 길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중기, 장기로 가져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샀는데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보수적인 관점으로 매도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산 그 가격대가 타이밍이 안 맞은 거예요. 그리고 월봉으로 잘 보시고 바닥신호 나왔나, 그 다음 매수신호 나왔나. 수익은 길게 가져가시는 게 맞습니다. 중기, 장기, 손실은 짧게.
30분 좀 지나니까 좀 흐름이 좀 나오고요. 다시 또 올라갈 애들은 또 올라가겠죠. 기다려 보겠습니다. 대한전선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 1700원만 지지해주고 계속 종가로 지지해준다. 그러면 관심 있게 살펴보시고요. 1700원 이탈하면 1600원, 이탈하면 1500원, 여기는 꼭 지지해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61선이 위로 올라가려고 골든크로스 가려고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지금 바꿨잖아요. 그죠? 횡보했다가 위로 올라가는 주황색깔입니다. 주황색깔 61선. 그러면 크게 나올 수 있어요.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9시 43분 이제 조금 진정이 된 것 같습니다. 팔 사람들은 팔았고요. 살 사람들은 이제 슬슬 뭐 사기 시작하겠죠. 만약에 매수를 하실 거면 장 마감 15분 전에서 30분 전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지지를 하는지 확인하시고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꼭 사시고 싶은 자리가 있다 그러면 한 주를 먼저 사 보십시오. 그런 연습을 통해서 만약에 한 주를 샀는데 계속 사자마자 수익이 난다 그러면 그때 조금씩 조금씩 매수량을 늘려가는 겁니다. 만약에 샀는데 계속 하락한다 그러면 아직 좀 더 타이밍을 잡으셔야 돼요. 일단 진정된 것 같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강보합으로 바뀌었고요. 코스피도 강보합으로 좀 더 가고 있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힘을 더 낼 수 있으니까 일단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조금 더 볼게요. 잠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우리기술 1790원, 1800원 여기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근데 오늘 보니까 1700원대, 1740원대에서 말아 올렸죠. 그럼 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1740원대가 뭐, 여기 보면 1740원대 여기도 있었군요. 그죠? 지지받을 수 있는 우리기술. 이렇게 보시면 말아 올리는 가격대가 있어요. 1750원대. 여기가 그냥 생기는 게 아닙니다. 다 누군가 여기서 이 가격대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만드는 거예요. 1200원에서 1800원까지 올렸습니다. 올리고 나서 쫙 올렸는데 상한가가 풀렸죠. 그리고 나서 1750원 여기에서 딱 멈춘 거예요. 1752원. 여기에서 멈춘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1752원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면 떨어지겠습니다. 얼마까지? 다시 전고점 큰 거 1660원대까지.
만약에 저 같으면 1660원대 오면 조금 매수를 해볼 것 같아요. 그 밑에서 1660원 밑에서 1500원 사이 거기서 좀 매수하지 않을까. 만약에 1752 여기를 지지하지 못한다면 종가상으로 빨리 1800원대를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2000원대 위로 가야지. 계속 이 가격대에서 머물고 있다 그러면 사람들은 다 팔고 나올 겁니다. 우리 기술도 어떻게 움직일지 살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장 시작한 지 1시간 지났습니다. 일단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요. 코스피도 좀 올랐고 코스닥도 왔다 갔다 왔다 그냥 약보합니다. 약보합. 저는 많이 떨어진 것들, 수익률이 좀 떨어진 것들 한 주씩 조금씩 조금씩 더 매수를 했고요. 일단 단가를 더 떨어뜨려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움직이면 그때 집중 매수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익이 났으면 주변 사람들한테 좀 베푸는 게 자기 본인한테 좋은 겁니다. 수익이 났다 그러면 좀 주변 사람들한테 베풀고 사는 그런 좋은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